이동식 냉방의 혁신을 찾으신다면 끌리젠 냉풍기 에어쿨러를 주목해보세요. 더운 여름, 가정이나 업소, 공장 등 어느 장소에서든지 각각의 냉방기를 사용할 필요 없이 이 제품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특히 38W의 낮은 전력 소비 덕분에 전기요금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성능과 함께 11리터 대용량 물탱크를 갖춘 이 제품은 물 보충 없이도 오랜 시간 시원함을 제공합니다. 이동식 설계로 어떤 공간에서도 손쉽게 배치가 가능하며 무더운 여름철에 꼭 필요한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여러분도 지금 끌리젠 냉풍기 에어쿨러로 시원한 여름을 대비해보세요. 여름철, 넓은 공간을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은 많은 분들에게 큰 도전일 수 있습니다. 작은 용량의 냉풍기는 자주 물을 보충해야 하므로 번거롭고 비효율적이죠. 그래서 이 제품은 바로 딜팩토리 하이퍼 냉풍기 DF-COOL002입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강력한 냉풍으로 최대 30평형까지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또한 50리터 대용량 탱크로 설계되어 있어 물 보충의 번거로움 없이도 오랜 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효율적인 냉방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이 냉풍기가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. 이번 여름에는 딜팩토리 하이퍼 냉풍기와 함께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에어컨을 사용할 때마다 전기요금이 걱정되셨나요? 밤마다 소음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이 있나요? 그리고 매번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게 번거로우셨다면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. 신일 듀얼 냉풍기 이동식 에어컨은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. 이 제품은 AI 인공지능을 탑재하여 자동으로 바람 세기를 조절해 편리함을 더해주며 저소음 기능으로 밤에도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. 또한 경제적인 전력 사용으로 전기세 부담도 줄여줍니다. 가정용은 물론 업소용으로도 안성맞춤인 이 이동식 에어컨과 함께 시원한 여름을 보내보세요. 신일 듀얼 냉풍기로 여름철 더위를 손쉽게 극복하세요.